계속하면서 많은 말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생필품 오십 개를 선정해 물가를 관리해라. 설렁탕 사리를 쌀국수로 바꾸면 어떻겠느냐. 자리를 비울 땐 불을 꺼라. 다과회 과일을 바꿔라. 꼼꼼하고 부지런한 대통령이 쏟아내는 말을 따라잡느라 공무원들은 허둥대고 있습니다. 새 정부 들어 공무원들의 출근 시간이 정말 눈에 띄게 앞당겨졌습니다. 기획재정부의 경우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이면 거의 모든 간부들이 출근해 있습니다. 여덟 시엔 국장급 이상 간부들이 참가하는 오전 회의가 시작됩니다. 하위직 공무원들의 출근 시간도 빨라졌습니다.
아무래도 뭐 위에 분들이 빨리 나오시니까 저리 사이에 그게 안 되죠. 조금 뭐 계속 뭐 힘들어지고는 있습니다.
조기 출근은 청와대가 국무회의 시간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여덟 시로 한 시간 반 앞당기면서 시작됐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국무회의를 열면 어떻겠느냐. 뭐 그렇잖아요. 우리 뭐 국무위원들 반대 없습니까? 너무 일찍 다고 또 뭐 반대하면 또 제가 또 고려하겠습니다. <laughs>
지난 십삼 일 과천 정부청사. 밤 열 시가 넘었지만 사무실마다 불빛이 환합니다. 출근은 빨라졌지만 퇴근은 그대로거나 더 늦어졌습니다. 주말도 사라졌습니다.
오늘도 뭐 잠깐 뭐 주 육 일 근무제 나와가지고 막 사무실에 한숨 소리가 푹푹 나왔는데.
토요일 세종로 정부청사의 직원 주차장은 빈자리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통일부 차관실. 토요일 오후지만 직원들이 서류를 들고 쉴 새 없이 드나듭니다. 하지만 공무원들 사이에선 이런 식으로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걱정스럽다는 반응들이 나옵니다.
일도 많이 해야 되고 나이는 있고 하니까 새 정부 들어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또 하려고 하니까 좀 힘이 들어가죠.
여당인 한나라당 내부에서도 휴식 없는 강행군에 우려를 나타낼 정도였습니다.
너무 막 허겁지겁 백 미터 달리기 식으로 하면은 어떨 때는 못 따라오고 한 직원들이 그 실수를 좀 하죠. 너무 막 부지런만 떨게 막 강요하면.
지켜보는 시민들의 생각은 엇갈립니다.
좀 일하자는 분위기, 또 새로운 마음을 갖자는 분위기, 그런 그 마음 자체가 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음, 그런 점에서는 참 좋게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빨리 일찍 일어난다고 해서 같이 일찍 일어나야 돼요. 그렇게 안 해도 일 잘 하던 사람들이. 빨리 일어나면 더 업무만 망쳐지지.
집권 초기 대통령의 말에는 엄청난 힘이 실리기 마련입니다. 나름대로 복잡한 사연을 갖고 있던 대불공단 전봇대를 단숨에 뽑아버린 것도 당선인이 던진 말 한마디였습니다. 사무실 칸막이를 낮추라는 지시에 청와대 사무실 구조가 순식간에 바뀌더니 다른 정부 부처들도 앞다퉈 사무실 개조에 나섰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이천만 원을 들여 팔 층에 모델 사무실을 꾸몄습니다. 사무실 칸막이가 낮아졌고 밖에서도 볼 수 있도록 투명한 유리벽이 세워졌습니다.
대통령 지시사항도 계셨고 뭐 업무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뭐 높, 높이자고 그런 말씀도 하시고 그래가지고요. 네, 한 십 년 이상 다 된 거라 한번 교체는 하긴 해야 될, 될 거거든요.
아, 예, 예, 아,
공직사회가 대통령의 입에 시선을 집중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최근엔 공무원들 가운데 대통령의 발언이 어떤 의미인지 헷갈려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지난 십 일 기획재정부 업무보고. 이명박 대통령은 하루 통행량이 이백이십 대에 불과한 고속도로 요금소가 있다며 대표적인 예산 낭비 사례로 지적했습니다. 도로공사가 급히 확인에 나섰지만 대통령이 말한 요금소는 아직껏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일로 나들목의 요금소가 현재 통행량이 가장 적은 곳이지만 이곳도 하루 통행량이 천 대에 가깝습니다.
그 본사에서 엊그제 계속 그 저걸 저희들 좀 해달라고 지금 올려주는 건데 지금 최근 거 가장 최근 걸 내보니까 한 구백팔십 대로 올라갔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래서 대통령이 착각한 것 아니냐는 얘기가 나왔지만 청와대는 이백이십 대 요금소가 분명히 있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아직까지 못 찾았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그거는 어, 이름을 뭐 밝히시진 않았지만 대통령께서 직접 그 가서 현장에서 듣고 어, 확인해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에, 아마 뭐 찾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없다는데도 계속 있다고 찾아보라는 청와대의 주장에 도로공사 측은 그저 답답할 뿐입니다.
저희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뭐 그 찾아봤지만 어디를 얘기하시는지 신설영업소 뭐 이런 거 다 찾아봐도 아마 없었던 걸로.
예, 아.
서민들의 생활필수품 오십 개의 물가를 집중적으로 관리하라는 얘기도 혼선을 빚었습니다.
생활 필수품에 해당하는 품목을 약 오십 개 품목을 관리하자고 지금 정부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업무 보고 직전까지 전혀 사전 정보가 없었던 관련 부처들은 한바탕 난리 법석을 떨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를 정하는 이백 개 품목은 있지만 서민 생필품 오십 개는 처음 들어보는 얘기였기 때문입니다. 재정부는 부랴부랴 실무자들에게 관리 대상 오십 개 품목을 선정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지금 그 오십여 개 정도 뽑아서 내부적으로 시산하고 있는 단계거든요.
오십 개를 또 만든다는 게
그렇긴 한데 그 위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생필품 오십 개 관리 발언은 그러나 정부가 물가를 통제하겠다는 의도로 비춰지면서 시장 경제와 맞지 않는다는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소동이 커지자 청와대는 한 발 물러서며 대통령의 얘기를 교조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토론의 그 문제 제기로서 얘기하는 것이다. 내가 얘기하는 것을 교조적으로 이해해서 그대로 하라는 게 아니다.
이틀 동안 열심히 오십 개 리스트를 작성한 공무원들이 이른바 오버를 한 셈이 됐습니다. 비판하는 사람들은 대통령이 너무 즉흥적이라 벌어진 일이라고 지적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그 포퓰리즘적인 제스처를 많이 취해요. 이렇게 진짜 정책이라기보다도 내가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이런 발언들이 많거든요.
이명박 대통령의 지시 내용은 매우 구체적이고 다양합니다. 자리를 비울 땐 불을 꺼라. 박회 과일을 바꿔라. 밀가루 값이 비싸면 설렁탕 사리를 쌀국수로 바꾸면 어떻겠냐 등등입니다. 이를 두고 너무 세세한 문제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지적에서부터 특유의 부지런함으로 꼼꼼하게 경제 살리기에 매진하고 있다는 데 이르기까지 평가는 엇갈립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최근 들어 대통령의 발언이 불필요한 논란의 중심에 서는 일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통령이 발언하고 청와대 참모들이 해명하는 풍경이 그것입니다.
어, 위기가 지금 시작에 불과합니다. 세계 경제가 지금 아직도 예측이 전혀 되질 않고 있고.
경제가 어렵다면 이것을 극복할 생각을 해야지 위기론을 설파해서 불안 심리를 조성하는 것은 정부가 할 일이 아닙니다.
국민들의 살림살이까지 정쟁의 소재나 볼모로 잡는 행, 행태 그리고 이 정치적 공세는 이제 그만두고.
다들 살기가 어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제를 살리겠다는 새 정부가 말로 인해 쓸데없는 구설에 발목을 잡히지 말고 힘차게 앞으로 발을 내디뎠으면 하는 바람입니다.